안녕하세요, Junsst입니다. 오늘은 무지개 증강체로 먹을게요. 마지막 증강체를. 공어 같은데요 이번 판은? 공어의 냄새가 좀 나죠 일단. 아드레날린. 유물? 유물로 공어 쪽으로 뭐 갈만한 거 있는데 공어는 안 겹쳤지 일단. 삼위일체 먹은 애 있고, 아 여기 공어 겹쳤네. 삼위일체 있고요 일단 하나. 이거 유물 하나 먹어볼라 그래요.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코그모 이성 붙었다. 공어 건틀릿은 뭐야? 공어 건틀릿을 한번 가볼까? 아니 공어 덱인데 공어 건틀릿 한번 가볼까요? <laughs> 공어 건틀릿이잖아. 이거 그러면은 약간 좀 재미를 위해서 이게 최대 체력 기반이잖아요. 이거를 쌍 워모그 들어간 전령에다가 공어 건틀릿을 가자. 이거 그 체력 늘려주는 것도 떴나? 이거 떴다. 거대 껍질도 떴거든요. 이거 쌍 워모그 공어 건틀릿 전령으로 갈게요. 그거다. 레벨업 한번 하겠습니다. 레벨업 할만하네요. 코그모 이성이라. 일단 비전 마법사라도 하나 받아주고 벨트 하나 가고. 벨트를 3개를 더 먹어야 돼? 그리고 마지막 증강체 무지개니까 혹시 이제 뭐 성장형 사고방식 요런 것도 가지고 10레벨 가서 905 볼 수도 있거든요. 그거는 최대한 마지막 증강체 때는 레벨업을 미리 안 눌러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 나이스! 자, 워모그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요들의 원거리 사격까지 다 받아지긴 하는데. 아 벨트 안 떴어요. 레벨업 한번 치고 전쟁기계라도 좀 받아놓읍시다. 아니 이거 레오나 이성 뭐냐? 못 이기고 여기는. 프리즘 티켓 이게 내가 필요할까? 꼬꼬마 거인 이게 내가 필요할까? 차라리 행운의 장갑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. 판도라 아이템 갈까? <laughs> 찬란한 워모그? 아 이거 행운의 장갑이 지금 사실 되게 좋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 먹는 건데 판도라 가자. 나 찬란한 워모그 노려볼래. 와 찬란한 구인수 나왔어. 지금 메타에서 이제 제일 좋은 템이라고 볼 수 있는 찬란한 구인수가 나와버렸는데 이거는 씁시다 그냥. 이건 써야겠다. 이거는 카이사가 쓰면 되거든요. 이거는 써야겠다. 안되겠다. 완품 아이템이 30 몇 개가 있는데 게임 끝날 때까지 워모그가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그 찬란한 구인수로 그냥 쓰겠습니다. 말자 나왔다. 405 일단 됐고 벨트 안 떴고 다음 턴에 이제 공어가 나오죠? 체력 한번 더 늘려주고 딱딱 굴려서 일단 워모그 2 쌍 워모그부터 만들 거예요 일단은. 그러고 이제 카이사 아이템을 좀 지팡이 하나 킵해놓을까? 지팡이 킵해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구인수 복원의 총검 요렇게. 아 그냥 지팡이 하나 킵해놓자. 워모그 벨트 언젠간 나오겠지 뭐. 게임 끝날 때까지 당연히 안 나올 리가 없잖아. 언젠가 나오겠지 뭐. 스웨인도 써도 되죠. 이거 전쟁기계 스웨인으로 쓰겠습니다 그냥. 오 렉사이가 붙었네. 스웨인으로 써서 비전 마법사까지 받아주고. 이거 전쟁기계 받아도 얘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뭐 초가스가 이성도 아니고 그쵸? 받아도 얘가 더 좋을 듯. 요렇게 갑시다. 럭키 벨베스 하나만 <laughs> 줘라. 605 바로 받아버리게. 자 여기가 지금 공어 겹치네요. 근데 야, 여기가 넘치는 허리띠를 <laughs> 먹었네.
여기가 넘치는 허리띠를 먹었구나. 근데 저는 어차피 판도라니까 워모그 만드는 거에는 뭐 별 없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터지고 데미지 계약하죠. 진짜 아무도 안 먹는 이유가 있긴 해요. 공허 건틀릿 진짜 정말 저는 이거 아이템 먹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이번 시즌에. <laughs> 하지만 저는 먹겠습니다. 진짜 이거 먹는 사람 본 적이 없음. 레벨업 한번 치고 마방각 하나 넣어줄까 이걸로? 아우솔이 저렇게 빨리 떴다고? 1등 일단 아우솔 확인. 자, 그리고 저는 이거 복원, 구인수의 복원 갈라 그랬는데 사실 선택지만 있으면 복원보다 데캡이 더 낫거든요. 그래서 데캡으로 만들었습니다. 구인수 데캡에다가 뭐 총검 요런 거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도. 아, 레벨업 누르지 않는다고 했는데 또 까먹었네. <laughs> 요렇게 이제 카이사 아이템은 끝낼 것이고 오른템을 하나만 땡겨볼까? 네 턴 충분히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른 아이템 싹 다 올릴게요. 이거는 일단 바론템을 좀 보면 될 것 같고, 1등 만났네. 풀템 들어가 있는 코그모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워모그 하나에다가 이제 바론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무대, 피바라기에 스테락 요런거? 못 버티네 생각보다. 하긴 여기도 이성작이 잘 되긴 했다 지금 보니까. <laughs> 네, 못 버티네요. 아유, 개 털렸는데요. 자, 마지막 증강체 여기서 성장형 사고방식 나오면 게임 터집니다. 그냥 바로. 봄폭풍? 넘치는 허리띠? 추가 체력? 됐어요 이거. 어! 이걸로 가자. 아, 이거 레벨업 괜히 눌러놨네. <laughs> 아, 이거 레벨업 손해봤네 그쵸? 아, 이거 reroll 한, 아니 레벨업 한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눌러놨던 것 같은데 아, 손해봤습니다 저거. 아, 이런 손해를 보다니. 이제 성장형 사고방식 활용해가지고 10레벨까지 그냥 확정이죠 일단. 피바라기부터 하나 만들어 놓을까? 피바라기 하나만 만들자. 무대보다는 피바라기면 벨베스도 쓸 수 있으니까 일단. 성장형 사고방식이 진짜 나오네. 야, 이거 벨트가 왜 안 뜨냐 근데. 벨트 좀 주라 벨트 좀. 일단 605 한번 받아주고 피바라기는 일단 렉사이가 들을게요. 일단 요렇게 들도록 하고요. 아드레날린을 얘한테 주겠습니다. 예, 찬란한 구인수라서 기본 공격 3회마다 증가하는 거 되게 좋아요. 일단 요렇게 가고. 아, 카이사 개세긴 할 텐데 이거 진짜. 마침 또 공허를 만났네요. 겹치네. 여긴 전령 이성이네. 상관없습니다. 제가 이겨요. <laughs> 상관이 전혀 없고 일단. 그렇지. 아까는 공허 미러전 졌었는데 이번엔 제가 이겼죠. 상대가 안 됩니다. 훨씬 더 이제 근본 있게 아이템을 맞춰가지고 훨씬 더 세요. 벨트 드디어 나왔네 하나. 좋았어. 오른은 한 턴만 더 쓰면 되고요. 일단 장갑도 하나 넣어놓자. 무대 스테락에 피바라기 요렇게 볼 거야. 아이템은 바론 아이템입니다. 아유, 킨드레드가 왜 있나 했더니 오라 축적이구나. 킨드레드가 왜 있나 했네.
자, 전령. 그치, 전령 터져주고. 너무 약한데? 잠깐만. <laughs> 야, 데미지 진짜 약하다. 공허 건틀릿 진짜 아무도 안 먹는 이유가 있다니까? 아니 뭐 1200딜밖에 안 박혔어. 데미지 레전드다 진짜. 와. 자, 오른 일단 나왔고, 지평선? 지평선을 바론이 지평선 한번 터트릴 수도 있긴 하고 초가스든 스웨인이든 터트릴 수 있긴 한데, 근데 굳이? 그냥 이거 굴릴게요. 아, 여기는 연패, 아, 아지르 연패 탈라고 제라스 해금하려고 지금 바드 앞에 놓고 이거 가둬놨구나. 키아나 친구가 지금 얼마나 남았지 제라스? 아, 이거 지면은 제라스 해금되나봐요. 뭔가 좀 할 줄 아는 녀석인가? 제라스 해금된 것 같고요 아마도. 아, 나 오른 뺄라 그랬는데 참. <laughs> 아, 오른을 빼는 걸 까먹었네. 타릭 넣을라 그랬는데 원래. 그쵸? 하나 더 뽑아볼까 오른? 황혼의 방패. 마법 저항력 훔치는 거 괜찮지 않나? 이거 하나 갈까요? BF수도 하나 킵하고. 워모그 끝. 됐어. 볼리베언 해금 안 되나? 이제 스테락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벨트만 찾으면 됩니다. 하나만 더. 아, 이거 오른 쓰는 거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이걸로 끝냅시다. 오른은 아닌 것 같아요. 빨리 그냥 10레벨이나 가고, 이거 저 어차피 그 중간에 제라스 한번 만날 거거든요. 그렇게 됐을 때 제라스 저거 감당이 안 될 것 같아. 최대한 빨리빨리 세져야 될 것 같아요 이거. 나 이거 못 이기나 지금? 아니 너 이거 좀 해봐봐. 공허 건틀릿 좀 데미지 좀 줘봐. 와, 진짜 개약한데? 이거 다음 턴에 바로 레벨업 할게요. 와, 이거 진짜 쓰레기다 공허 건틀릿. 근데 <laughs> 진짜 너무 약하다. 벨베스 하나 찾아야 돼 일단. 나왔다. 이러면은 해금이 됐고 일단 두 마리가 떴네요. 감사합니다. 일단 모듈도 급한 대로 뺐거든요 일단은. 일단 얼추 다 됐는데 요 정도면은 됐고, 스웨인도 볼리베어 해금하면 볼리베어로 늘 거 이난동꾼 받아줄 겁니다. 볼리베어든 50이든 둘 중에 하나. 50도 괜찮아요. 볼리베어 꼭 안 써도. 볼리베어 노템이라 도장 같은 거 먹을 수 있으면 몰라도. 벌써 딜을 1등을 해버렸고요 바론이. 공허 변이 그냥 이걸 줄까? 바론한테? 아드레날린 굳이 안 줘도 되지 않나? 원래 아드레날린 줘서 피해 증폭 오, 스테락. 와, 이거 제로템 굴려가지고 좀 오랫동안 안 뜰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빨리 떴다. 여기한테 내가 한번 졌으니까 reroll 좀 쳐가지고 덱을 좀 강화를 시킵시다. 카이사 이성. 아씨. 아, 이거 7원짜리라 안 사졌어 이씨. 아, 근데 전령은 언제 붙냐 이성. 아, 이거 유닛 팔았는데도 안 사지네 7원짜리라. <laughs> 레전드. 스웨인은 그냥 팔아버릴게요. 스웨인 안 쓸 거예요. 근데 어차피 이길 거긴 했었어.
카이사 이성 붙으니까 딜 좋네. 근데 바론 이성 붙으면 당연히 바론이 더 셀 거고. 이제 볼리베어보다 50이 더 낫겠다. 이거 조합상 태불망에다가 이거 방패까지. 그쵸? 50으로 씁시다 그냥. 스택은 402stack? 뭐 별거 없어요. 제라스 여기 이겨야 되는데. 좋았다. 전령 이성 붙었다. 좋아 좋아 좋아. 태불망까지 넣어주고. 전령 체력이 지금 4800인데 이거에 25% 저장을 하고 매초 2% 추가 저장해가지고 얘가 죽으면은 이제 4칸 내에 핵폭탄이 터집니다 이제. 근데 죽질 않는데요. <laughs> 이 문제는 죽지를 않아서 <laughs> 터지지 않는다는 거. 이거 얘만 앞라인 해놓고 다 뒤로 빼야겠다. 그쵸? 볼리베어 해금이 됐지만 볼리베어보다 50이 더 좋습니다. 50이 더 나아요 이거. 이런 상황에서는 50으로 갈 거고. 자, 어떻게 돼? 누구 만나 여기? 공허를 만나네? 너는 내 원탱 전령의 맛을 봐라. 체력 6000 됐습니다. 이거 이 난동꾼 받았다고. 체력 5000짜리, 아 6000짜리 핵폭탄 들어갑니다. 이제 좀 데미지 좀 뜰래나 그래도? 지도 사람이면은 <laughs> 양심이 있으면은 이제 데미지 좀 뜨지 않을까? 공허 건틀릿? 아무리 쓰레기템이라도 그렇지. 야 이거 안 죽는데 근데? 잠깐만 이거 비상인데? <laughs> 잠깐만 이거. 야 이거 원탱으로 세워놔도 안 터지잖아. 들어가시고요. 오, 이거 안 터지는 거는 내 계획이 <laughs> 없었는데. 스택 얼마야? 제라스 이성 붙었다 저기. 470. 아우솔은 별 문제 없고 제라스가 좀 문제네. 제라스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하슈리만 당연히 못했고. 아지라 하나 견제해놓자 혹시 모르니까. 이 아이템은 이제 50한테 줄 거. 저녁갑주 가자. <laughs> 야 아이템 완벽한데? 50한테 줄 아이템들로 완벽하게 떴네요. 얘가 이제 물리 딜러, 얘가 메인 딜러기 때문에 바론이 또 여기 무조건 이기거든요. 아예 뒤로 다 가둬놔 볼까 이렇게? 아유 전령 좀 어떻게 좀 죽여봐 얘들아. <laughs> 벨베스 가둬버릴게요 그냥. 카이사는 가둬도 원거리라 어차피 때릴 거고. 전령 죽었다. 터지. <laughs> 들어가시고요. 아 카이사 딜이네. 그래도 전령이 3200 딜 정도 박았는데요? 이 마법 딜이 이게 지금 전령 그거잖아. 공허 건틀릿 딜이잖아. 그쵸? 전령 너 혼자서 어떻게 좀 해봐봐. 한 번만 더 시켜보자. 한 번 더 집중 사격 받고 찬란한 복원에 찬란한 데캡을 너가 맞아봐라 한번. 여기 아웃을 어떻게 되나 보자. 전령 죽일 순 있냐? 아 죽네요. 전령이 터졌다. 터지? <laughs> 개쓰레기인데 공허 건틀릿 진짜? 1600딜 박았고 이번에는 제 클론이 이겼고 여긴. 아니 워모그 두 개에다가 이렇게까지 갔는데도 쓰레기야. 저걸 누가 먹어 진짜로. 그쵸? 이번 턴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50 이성만 붙이자. 아 나 세트가 저것 때문에 해금이 됐구나. 근데 <laughs> 전령 혼자만 앞에 나가지고 세트가 해금이 됐구나. 아유 클론으로 만났네. 전령 좀 죽여봐. 자, 이번에는 과연 딜을 좀 할 수 있을지.
그냥 아이템 자체가 아무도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. 진짜 쓰레기긴 하다. <laughs> 이거를 위해서 워모그를 2개까지 올렸는데도 방금 좀 가능성 있어. 방금 1000딜 박았는데요? 1023딜을 박았는데 방금은? 방금 뒷라인 터진 거 보셨죠? 핵폭탄 터져가지고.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? 홍검이나 하나 먹자, 비싼 걸로. 이게 마법 피해를 나눠서 입히는 거라 최대한 조금 때려서 그냥 하나라도 끊는 컨셉으로 가야겠네. 이거 나눠서 너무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. 그쵸? 나눠서 가니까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간다. 원탱이 아니고 구석에 놔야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너무 별로다. 근데 별론 건 맞아요. 일단 그 아이템 자체가 쓰레기는 맞는 것 같아. 여기 죽이고 아지르 팔아서 50원 이자 보면 되겠네요. 딱 깔끔하게. 더 이상 견제할 필요가 없죠. 여기 죽이면은. 잘 죽지도 않아. 그리고 <laughs> 애초에 체력이 많아야 핵폭탄이 좀 세게 터지는데 체력이 많으면 죽질 않아. 이거 안 터졌어 <laughs> 이번엔 또. 이 원탱으로 세우고 다 3열 4열로 내렸는데도 안 터졌어요. 들어가시고요. 지금 왼쪽 배치라 왼쪽으로 좀 가보도록 할게요. CC기나 한번 박을까? 다이애나 쪽으로. 바론 뒤로 빼가지고 CC기나 한번 박아라.
준비됐어?
그렇지, 완벽하죠. 다이애나 딱 저격했습니다. 다이애나한테 CC기 박아주면 좋고, bruiser한테 상대가 bruiser deck이면은 그럴 때 이제 뒷라인으로 빼는 거. 바론을 그냥 무지성으로 뒷라인으로 뺄 게 아니고 오히려 앞으로 놓는 게 더 좋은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무조건 뒤로 빼는 게 아니에요. 바론은. 바론 삼성은 못 볼 것 같긴 한데 마지막 reroll 한번 노려보죠 뭐. 바론 일단 돈이 없어. 너무 비싸. 지금 그 바론 사는 돈만 35원이에요. <laughs> 마지막 reroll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예, 뭐 아예 나오지도 않죠. 그리고 아, 너무 골고루 나온다? <laughs> 끝냅시다. 아, 전혀 뭐 근접한 애가 하나도 없네. 거학 벨베스나 하나 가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. 요대로. 야, 골고루 나온 거 봐라 진짜. <laughs> 이게 몇 스택이냐 그래서 도대체. 700 스택 넘긴 했네. 그래도 결국에는 망했죠. 또 아우솔로 용케 2등까지 했네. 핵폭탄 결국에 못 터트렸고 막판까지도. <laughs> 그래도 중간중간 한 번씩 터트려보긴 했는데 그냥 공허 건틀릿 자체가 너무 별로네요. 예, 들어가시고요. 아, 그 아까 그 1023딜 한번 박은 정도? 이제 그 정도가 <laughs> 이제 최고점이었어, 공허 건틀릿. 예, 공허 건틀릿에 쌍 워모그까지 핵폭탄 터트리기. 컨셉상은 괜찮았지만 역시나 쓰레기다. 아무도 안 쓰는 이유가 있다. 절대 짚지 마세요. 알아봤습니다. 좋아요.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